년도 마지막 주일 성탄 일주일을 맞이해서 빛이 빛되기까지는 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불과 며칠 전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맞이했습니다. 물론 예전만큼 성탄 분위기가 안 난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또 우리 가족에게 또 그리고 믿는 이들에게 평화를 갈망하는 세상에 있는 많은 세계 모든 식구들에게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성탄의 기쁨이 지속될 수만 있다면, 그래서 세상에 전쟁이 없고 어려움이 없고 평화롭고 행복한 삶으로 세계가 함께 살 수 있다면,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불과 며칠 만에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불과 2주 만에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뭐냐면 동방박사들의 말, 이 예루살렘 인근에서 아기 왕이 태어나셨다. 그 하늘의 별을 보고 우리가 멀리 동방에서 왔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은 헤로데가 어떻게 했습니까? 감히 누가 나 말고 왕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하면서 예루살렘 인근에 있는 아기, 갓 태어난 아기들, 2살짜리 이하, 그러니까 말하자면 돌 안 된 아기들을 모두 다 사내 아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끔찍한 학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아기들의 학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릅니다.
정말 이 학살 가운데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요셉에게 다시 나타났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어서 일어나 아기와 아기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알려줄 때까지 거기서 살아라. 요셉은 성령으로 처녀 잉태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하나님 믿기로 마음먹은 그였기에 다시 나타난 주의 천사 가브리엘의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 밤으로 피난을 떠납니다. 그야말로 야반도주죠. 자기가 태어난 이스라엘 고국 땅을 피신해서 멀리 이방의 나라 에집트로 피난을 그 밤에 떠납니다. 그야말로 중심에서 변두리로 쫓겨난 셈이죠. 여러분, 중심에서 변두리로 쫓겨난 경험 있으십니까? 아마 없는 사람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살다가 보면 내가 중심인 줄 알았는데 나를 중심으로 주변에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나를 중심으로 생활을 하는구나. 내가 이만하면 잘 나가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시절이 누구나 있을 겁니다. 그런 순간 어느 순간에 보니까 내가 중심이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옆에 다른 중심이 생겼어요. 내가 이게 뭐지? 완전히 변두리로 밀려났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시죠? 없으신가요? 네, 있죠. 없는 분들은 교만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경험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네. 우스갯소리 하나 할게요.
우리 박동욱 마리아 할머니 이제 96세인지 그런데 97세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워낙 이제 나이가 많으셔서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예, 벌써 여기 저기 서울 생활을 접고 떠난 지가 벌써 2년이 되었어요. 저도 자주 찾아뵙지는 못해요. 우리 어머니들도 자주 못 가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모니카 어머니 장로님 전화를 얼마 전에 했대요. 그랬더니 우리 마리아 할머니가 어머니 회장 되더니 교만해졌어. 한 번도 찾아오지도 않고 그러시더래요. 네. 제가 좀 바빠서요. 교회 행사도 많고 뭐도 많고 집안일도 있고 그래서 죄송해요. 그렇게 교만해지면 안 되는 거야. 이러시더래요. 네, 이건 우스갯소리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않으려고 우리 마가렛 어머니, 어머니 가시는 길에 떡하고 뭘 잔뜩 싸보냈나 봐요. 네. 이제 아마 교만하다는 생각을 조금 이제 좀 접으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래서 그분이 분명히 우리의 구원의 중심으로 우리는 그렇게 믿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아기 예수님은 결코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번듯한 집에서, 요즘 같으면 좋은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지도 못했어요. 길 가다가 그나마 여관도 없어서 어느 집 아주 허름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변두리 아니고 뭡니까? 그게 중심입니까? 태어나자마자 불과 2주도 안 돼서 학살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갔습니다. 그 양아버지 또 그리고 마리아에 의해서 이끌려서 이방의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중심에서 변두리로 쫓겨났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물론 항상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중심에만 있으면 좋겠지만 사람인지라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변두리, 그 쫓겨난 땅, 그 낙심되는 상황, 그 상황에서도 다시 꽃은 피어납니다. 안전한 땅이 됩니다. 나름대로 성장의 새로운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힘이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바람 불고 비바람 몰아치고 혹한의 추위에도 바로 그 땅에서도 생명은 다시금 솟아서 용기를 갖게 하고 우리가 어떤 고난과 역경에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다시 그 자리에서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그 땅은 안전한 땅이 되고 그 땅은 다시 성장의 성숙의 기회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쫓겨난 자리, 변두리 그 땅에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20절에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헤로데가 죽었으니 이제는 마음 놓고 이스라엘 땅, 내가 태어난 땅, 고국 땅, 중심의 땅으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그 중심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요셉은 정말 꿈으로 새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구약에도 꿈장이 요셉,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 꿈장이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한테 뒤지게 혼나고 꿈꾼 얘기했다가 심지어는 부모한테도 혼나고, 하지만 그 꿈자락을 절대로 놓지 않았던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 구약의 꿈장이 요셉처럼 신약의 꿈장이 바로 요셉이 그 정말 도저히 인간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 꿈을 받아들였고, 그 꿈이 단순한 꿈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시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인 그 꿈장이 요셉이 비로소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그는 꿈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그리고 판관기에 그 예언, 구세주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나리라고 하는 그 예언을 성취시키는 바로 그 요셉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의 길 없이 항상 탄탄대로 넓고 편안한 길로만 갈 수 없겠죠. 고난을 지나야 완전한 길로 들어설 수 있다는 것이 오늘 히브리서 2장 10절의 가르침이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찬송하시죠? 보혈을 지나 아버지 하느님 품으로. 같이 한번 한 소절 해볼까요? 보혈을 지나 하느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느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다시 한번 합니다. 보혈을 지나 하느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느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혈을 지나지 않고는 하느님 품으로 절대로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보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 구원의 피, 그것이 바로 보혈입니다. 세상의 어떤 피보다도 값진 피, 그 구원의 이름 보혈입니다. 보혈은 곧 고난입니다. 고통입니다. 고난 없이 고통 없이 흘릴 수 있는 보혈은 세상에 없습니다. 보혈을 지나야만 하나님의 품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피 흘리며 가셨던 그 보혈의 그 길을 넘어 우린 바로 하느님 아버지 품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 오늘 암송 구절을 보면 구원의 창시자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 구원자 예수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당연하지 않게 받아들이는 것, 쉽게 쉽게 신앙생활하고 쉽게 쉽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 생각과 태도로는 우리가 절대로 완전한 길에 들어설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 아기 예수님조차도 그의 삶의 시작조차도 결코 편안할 수 없었습니다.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인생 여정을 겪으면서 비로소 완전을 향해 성장해 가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끝에, 인생의 여정의 끝에 그분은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 한마디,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 없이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고난을 안 겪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하지만 고난을 피한다고 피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차라리 고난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로 고난을 딛고 다 이루었다 하신 그 예수님의 은총을 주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삶은 이처럼 신비입니다. 삶은 항상 탄탄대로만 갈 수 있는 것 같지만 행복하고 즐거울 때는 마치 이대로 내 인생이 정말 행복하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는 훈련이 되고 단련이 되고 성숙해지고, 그래서 마침내 하늘만에서 거룩한 삶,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되어라 하신 그 삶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화의 길, 성장의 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완전의 길, 그 완전의 길을 향해서 가는 신비의 과정, 순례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인생은 고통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고통과 관계를 맺고 연관을 가지고 그 어둠을 딛고 빛을 향해서, 그래서 빛이 빛되기까지 고난을 통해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본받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삶의 신비가, 삶의 경이로움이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더 박진감 있게, 그리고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믿으시고, 이 성탄 주간에 삶의 신비를 빛이 빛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